안녕하세요. 오늘은 인플루엔자 국가예방접종 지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신청기간, 신청 방법, 지원 대상, 지원 내용, 구비서류, 접수기관, 문의처 등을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신청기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인플루엔자 국가예방접종 지원의 신청기간은 접종 대상자 및 연령별로 상이하니 사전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전화 문의는 질병관리청 콜센터로 하시면 됩니다. 전화번호는 1339입니다. 추가로 질병관리청 예방접종관리과에 문의하고 싶으시면 43-719-8399 또는 43-719-8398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신청 방법은 주소지 보건소 또는 지정 위탁기관에 방문하여 신청하시면 됩니다. 접수기관은 지정의료기관 또는 보건소입니다. 필요한 경우 방문하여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지원 형태는 서비스 의료입니다. 지원 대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린이 인플루엔자 국가예방접종 지원. 지원 대상 생후 6개월에서 13세 어린이 2011년 1월 11일 2024년 8월 31일 출생자. 지원기간 2회 접종 대상 2024년 9월 20일부터 2025년 4월 30일까지. 1회 접종 대상 2024년 10월 2일부터 2025년 4월 30일까지. 지정 의료기관 및 보건소를 이용하면 주소지에 관계없이 전국 어디서나 무료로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이 가능합니다. 임신부 인플루엔자 국가예방접종 지원. 지원 대상 산모수첩 등을 통해 임신 여부를 확인한 임신부. 지원기간 2024년 10월 2일부터 2025년 4월 30일까지. 임신 주수에 상관없이 지정의료기관 및 보건소를 이용하면 무료로 예방접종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르신 인플루엔자 국가예방접종 지원. 지원 대상 65세 이상 어르신 1959년 12월 31일 이전 출생자. 지원기간 75세 이상 2024년 10월 11일부터 2025년 4월 30일까지. 70세에서 74세 2024년 10월 15일부터 2025년 4월 30일까지. 65세에서 69세 2024년 10월 18일부터 2025년 4월 30일까지. 지정 위탁 의료기관 및 보건소를 이용하면 무료로 예방접종이 가능합니다. 이제 지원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린이 생후 6개월에서 9세 미만 어린이 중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을 처음 접종하거나 2024년 6월 30일까지 인플루엔자 백신을 총 1회만 접종한 어린이는 2회 접종 대상입니다. 임신부 2024년 10월 2일부터 2025년 4월 30일까지 예방접종이 가능합니다. 어르신 각 연령대별로 설정된 기간에 따라 무료 예방접종이 가능합니다. 신청 방법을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신청 기간은 접종 대상자 및 연령별로 상이하며 주소지 보건소 또는 지정 위탁기관에 방문하여 신청하시면 됩니다. 구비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신분증, 주민등록증, 산모 수첩 및 임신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서류, 임신확인서, 임신진단서, 의사소견서 등. 접수기관은 지정의료기관 또는 보건소입니다. 필요한 경우 방문하시거나 전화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문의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질병관리청 콜센터에 문의하실 경우 전화번호는 1339입니다. 예방접종관리과에 문의하고 싶으시면 43-719-8399 또는 43-719-8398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인플루엔자 국가예방접종 지원에 대한 정보를 간단히 설명드렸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